안녕하세요. 해토비입니다. 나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내 안에 작은 거인을 깨우는 확언입니다. 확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 이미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며 따라하는 것입니다. 혹시 확언 문장 중 본인과 맞지 않은 문장이 있다면 따라하지 마시고 이전 문장을 한 번 더 반복해 말해주세요. 나는 내 잠재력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힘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. 나는 어디든 갈 수 있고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. 나는 내가 정해놓은 기간 안에 원하는 수입을 창출해낸다. 내 통장은 풍요로워지고 돈에 대해 걱정하는 기간이 줄어든다. 나는 나를 믿고 신뢰한다. 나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다. 이 세상 모든 것은 나의 행복과 풍요로움을 위해 일한다. 나는 내 인생의 난이도를 제일 쉬운 버전으로 설정하였다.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반드시 내 눈앞에 현실로 나타난다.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억대 이상의 연봉을 벌어들인다. 두려움은 실체가 없으며 나는 두려움보다 호기심이 강력하다. 나는 내 자신이 자랑스럽고 대견하다. 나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. 나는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고 내 미래의 방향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강인한 힘이 있다.
나는 창조의 에너지가 흘러넘친다. 나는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직 지금 현재를 살아간다. 나는 그 무엇에도 얽매여 있지 않는 자유로운 존재이다. 나는 소중하고 귀한 존재이다. 나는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친다. 내 몸은 활기가 넘쳐나며 내 주변 사람들은 나의 맑은 에너지로 인해 행복해한다. 신나고 재밌는 일들이 나를 향해 계속해서 오고 있다. 나는 이미 나인 것만으로도 충분한 사람이다. 나는 앞으로 더 잘 될 일만 남았다. 나는 목표를 설정하고 결심한 일은 어렵지 않게 해낸다. 나의 존재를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노력하지 않겠다. 나는 이미 완벽하며 내 스스로가 날 인정한다. 밝고 강력한 에너지가 내 몸을 감싸고 있으며 풍요롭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를 항상 찾아온다.